이 미분계수가 접선의 기울기를 하고 싶어. 그럼 접선이라고 하는 게 원래 뭡니까? 접선은 직선의 일종이라고 했지. 처음에 그러니까 직선부터 한번 다시 해보자 한 거야. 그러니까 직선을 갖고 어떻게 하면 접선을 만들까 고민을 한 거야. 그래서 두 점이 있어요. 그냥 자, 우리가 y는 x 더하기 사가 있으면 내가 에프엑스로 바꿔요. 이 뜻 그래서 더 x 더하기 사라고 적으면 이게 잠시 일이고 내가 만약에 삼이야. 그럼 우리가 일일 때 얘가 대입을 하면 오고요. 삼일 때 대입을 하면 칠인 거 알지? 중학교 때 배운 기울기의 뜻을 엑스 투 빼기 엑스 원 분의 와이 투 빼기 와이 원이야. 그러면 여기서는 얘가 엑스 원, 즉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얘가 와이 원, 와이 투야. 이 뜻에 따라서 투 빼기 원 순서 맞춰서 투 빼기 원 순서 맞춰서 이분의 일이 일을 당연히 우리는 요 앞에 x의 앞에 있는 숫자 일 엑스 더하기 사니까 기울기가 일인 건 알고 있어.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야, 이 문제가. 평균 변화율은 다시 말하면 두 점 사이의 기울기야. 곡선의 임의의 한 점 A, B지. 그럼 엑스 투가 B야. 엑스 원이 A야. 첫 번째 A가 엑스 원, B가 엑스 투인 거야. 이제 A, B라고 문자로 바꾼 거고 함수로 설명하기 위해서 A, B를 한 거야. 그럼 A의 함수가 에프에이, B의 함수가 에프비겠죠? 그럼 얘를 똑같은 이유로 적으면 B 빼기 A분의 에프비 빼기 에프에이가 두 점 사이의 기울기야. 그래서 책에서는 이 두 점이 그냥 두 점이 아니고 어떤 에프비의 두 점이라고 한 거야. 그 뒤에 게 있어서 배웠죠? 자, 이제 이 변할 때 투 빼기 원, 우리가 증가량이라고 해. 얘를 순서로 바꾸면 이렇게 돼. 엑스 원, 엑스 투분의 와이 원 빼기 와이 투 순서 맞추면 똑같은 얘기야. 그러면 얘는 증가량이라 투 빼기 원을 증가량이라고 해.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얘는 뺄셈을 순서 바꿨더니 감소량이래. 이래. 다시 한번 두 개를 묶은 걸 세모라고 하지 않고 읽을 때 델타라고 해. 델타라고 읽고 얘를 X 델타 Y라고 적고 이 뜻은 뭐냐면 변화량이야. 그래서 감소량, 증가량을 한 번에 표현한 게 세모. 그러면 이 델타 X는 뜻은 투 빼기 원, 원 빼기 투 해야 되지만 보통은 지금 이게 증가량을 y 한단 말이죠. 그래서 라는 것은 변화량이라는 거지. 그죠? 델타 X라고 하는 것은 지금 B랑 A가 엑스 원, 엑스 투니까 b 빼기 a라고 정리하면 돼. 투 빼기 원. 그죠? 여기선 투 빼기 원으로 보면 이해가 쉬울 거야. 그러다 보면 분모에 b 빼기 a를 델타 x로 바꾸죠. 그러니 이제 b가 a랑 델타 x로 바뀌는 거야. 내가 델타 x 한번 더 적어봐. 상식적으로 봤을 때 이항을 하면 a 더하기 델타 x 되겠죠? 목적이 얘를 하기 위해서가 아니고 다음 단계 미분계수 때문에 그래. 기울기라고 하지 않고 변화량, 요 말로 해야 돼. 델타 x 요걸 이해해야 돼. 용어를. 그러면 변화량분의 변화량이야. 그 변화하는 비율, 변화량의 비율이야. 그래서 변화량 이 분모고 변화량 이 비율이고 이거를 변화하는 비율이라고 해서 변화율이라고 합니다. 앞에 있는 평균이 왜 붙었냐면 수식어야. 변화하는 거는 두 가지인데 순간이라는 게 있어. 순간순간 바뀔 수 있잖아. 순간 변화율이 있고 평균 변화율이 있는데 순간순간은 생략이 가능해. 그냥 변화율 하면 순간 변화율이야. 그거랑 구별하려고 수식을 한 거야. 평균, 즉 두 점 사이에 직선하고 기울기 같은 거 아닐까? 요 중간에 모든 것들이 평균과 같아지겠지, 결론적으로. 그래서 평균 변화율은 다른 말로 직선의 기울기라고 해도 상관이 없어. 완전 똑같은 개념이야. 딱 표현만 달라진 거고, 얘를 설명하기 위해서 요거를 조금 더 자세하게 적은 거. 얘 별 다섯 개. 제가 별 다섯 개는 내신과 수능에서 모두 문과 입사와 함께 꼭 알고 와야 되는 것들을 별 다섯 개라고 하고, 여기 있는 건 싹 다 외워야 돼. 그래서 자주 나오는 게 있겠지, 당연히. 우선순위를 두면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요거야. 에이치가 들어가. 요게 가장 많이 나와요. 제일 많이 나와. 그리고 얘는 이제 두 번째로 나와요. 얘는 설명하기 위해서. 아까 평균 변화율. 요거는 평균 변화율이야. 증명하기 위해서 만든 거야. 그러면 요 앞에 있는 극한이 있다고 했잖아. 무한소. 그러니까 평균 변화율의 극한을 합친 게 결국은 순간 변화율의 정의야. 평균 변화율의 극한이다 라는 것을 식으로 설명합니다. 그래서 순간은 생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변화율, 그리고 이 순간 변화율로 정의한 게 이 미분계수. 다 같은 말이야. 자, 세 가지 같은 뜻이야. 자, 미분계수는 변화율이야.
미분계수가 변화율인데 그 변화율은 계산을 하기 위해서 이게 만든 거야. 평균 변화율의 극한으로 계산할 거야. 그래서 얘가 뜻이야. 델타 x 두 개 변화분의 A 어떤 값과 어떤 값의 사이의 차이를 평균 변화율로 구한 뒤 극한치할 거고, 그때 델타 x는 무한소, 즉 차이가 좁아진다는 얘기거든. 이렇게 할게. 이제 곡선을 봐야 되니까 뭐 할 거냐면 이 차 함수 제일 쉬운 거. 곡선 중에서 가장 쉬운 거. 자, 내가 에프엑스는 x제곱인 거고 얘가 원점일 것이고 얘가 x축이야. y축은 생략을 할게요. 내가 예를 들어서 a가 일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는 뭐냐면 일에다가 더하기 델타 x라고. 그러면 이 두 점을 가정했을 때 선을 딱 끄면 얘 두 점 사이의 기울기를 구할 수 있죠. 자, 근데 우리는 델타 x가 영으로, 그러니까 이제 무한으로 점점 가까워지는 거죠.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이 점이 점점점 그래프를 따라가는 거야. 직선 따라가는 게 아니고 내가 좀 확대해 보면 직선처럼 보이지 않고 이제 곡선이 나오지. 멀리서 보면 직선처럼 보이는 거야. 가까이 보면 확실히 달라. 어, 그래프를 따라간다는 뜻이야. 어, 이 점이 목표로 아니지만 일은 되진 않아. 그래서 일 더하기 델타 x가 결국은 일에 가까워지는 거죠. 일에 가까워지는 그래프야. 이게 이렇게 되겠죠? 또 볼까? 자극한도 가능하지만 내가 일단 양수만 설명한 거야. 우리가 지금 이 선분의 기울기가 평균 변화율이었잖아. 그러면 이게 점이 점점점 따라가다 보면 여기서 가까워질 때 얘가 닿기 직전까지 갔을 거야. 현미경으로 봤을 때 붙기 직전, 즉 공간이 빽빽하다고 하면 그게 딱 닿기 직전이라는 거야. 그러면 얘가 실제로는 두 개 다 달라. 근데 이걸 짜기어봐. 이 직선의 기울기를 구해봐. 근데 멀리서 봐봐. 쭉 보면 저기 두 점이 붙어있는 것처럼 보이지 않겠어? 한 점처럼 보이겠지. 맞아? 아직은 한 점이 된 건 아니야. 근데 우리는 앞에서 극한을 계산할 때 실제 값이 아니고, 즉 가까워지고 있는 상태가 아니고 목표가 관심이 있었지. 그러니까 이 방금 했던 이 평균 변화율의 극한의 목표는 한 점인 거지. 그래서 이 한 점이 되는 게 결국은 뭐가 되냐면 이 한 점의 접선의 기울기가 되겠죠. 그러니까 원래는 기울기의 극한을 취하니까 사실상 가까워지고 있는 거죠, 접선에. 근데 그것의 목표는 접선인 건 우리가 알고 있잖아. 그래서 그동안 접선의 극한을 구하기 위해서 도형을 만든 거야. 그러니까 목표가 접선인 거야. 가까워지는 이걸 구할 수가 없어. 이걸 가지고 온 거야. 그래서 그동안 왜 맨날 내가 목표, 목표했냐면 관심 있는 게 접선이야. 이 접선의 기울기가 관심 있어.
됐죠? 그래서 평균 변화율로 식을 세운 뒤 목표를 딱 설정하면 이게 우리가 원하는 접선의 기울기가 된다는 그런 얘기야. 요걸 꼭 기억을 해야 돼. 순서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뒤에서 보자. 식을 세우고 극한을 취해야지 목표를 계산할 수 있다. 식을 먼저 잡아놓고 극한을 취한다. 그 극한이 목표다. 그게 접선의 기울기다 라고 보는 거지. 그 다음 또 뭐냐면 이게 델타 X 하다 보니까 너무 불편한 거야. 그러니까 줄인 거야. 그래서 얘는 델타 X를 H로 치환한 거야. 그 다음에 얘도 이제 의미만 이해하면 돼. 얘는 방금 전에 식을 세우기 위해서 델타 X를 가져온 거죠. 그럼 이제 요거를 잘 그래프를 봐봐. X라고 하는 거잖아. X. X가 어디에 가까워지는 거야? 일에 가까워지는 상태죠. 그러니까 일 더하기 델타 X가 일로 간다는 것은 결국은 X가 일로 간다는 것과 같은 결론인 거지. X가 일로 간다. X가 일이고 에프엑스가 에프일로 되면 limit X가 이것도 뭐야? 분모가 영 갈 때 같은 거가 되네. 영분의 영 되는 거 이해됩니까? 영분의 영 이게 다 뭐라고? 미분계수. 그걸 계산하기 위해서 수렴했다 이거지. 수렴을 해야지 계산되죠. 수렴할 때는 다 뭐랑 관련됐다? 미분계수랑 관련된 거라고 보면 돼. 결국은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두 번째 질문.